이번 시간에 알아볼 내용, 다음과 같은 사각형을 이렇게 접하도록 원을 그렸을 때 원에 접하면서 사각형 O, A, B, C 안에 그릴 수 있는 원 중에 최대 반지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접하는 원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럼 이 중심에서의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이 중심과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사각형을 만들어, 직각사각형을 만들어 봅니다. 그럼 이제 여기에서 여기의 값은 결국 이니까 여기는 R 플러스 D가 되겠고요. 여기는 이 마이너스 R이 되겠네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내려봤을 때 여기가 이고, 아, 여기가 이고, 여기가 R인데 전체 길이가 육이니까 여기의 값은 사 마이너스 R이 됩니다. 자, 피타고라스를 써주면 R제곱 플러스 사 알 플러스 사가 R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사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팔 알 플러스 십육이 됩니다. 사 날리고 R제곱, R제곱 하나만 날리면은 이렇게 돼서 R제곱 마이너스 어, 네, 십육 알 플러스 십육은 영이 나오는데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그냥 공식 써주면 A분의 이 나머지니까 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, 네, 이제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루트 삼이 되는데 여기서 팔 플러스 사 루트 삼을 해버리면은 여기는 반지름이 이보다 커버려서 안 되게 되죠. 따라서 이 부분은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을 찾아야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. 따라서 정답 몇 번? 오 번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.